이민자를 위한 한국어와 한국 문화 중급 1 14과 생활 정보. 말하기.
쿤 씨, 어디 몸이 안 좋아요? 얼굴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.
네. 요즘 야근을 자주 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고 기운도 없는 것 같아요.
저는 피로가 쌓이면 과일 식초를 물에 타서 마셔요. 그러면 피로가 금방 풀리더라고요.
바야르 씨는 그런 걸 어떻게 알았어요?
인터넷에서 생활 정보를 검색해 보면 다 나와 있어요.
아, 저도 궁금한 게 있으면 찾아봐야겠네요.
듣기. 한상호 씨와 쿤 씨의 대화입니다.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.
쿤 씨, 아까부터 컴퓨터로 뭘 그렇게 보고 있어요?
아, 상호 씨. 이번 주말에 거제도로 여행을 갈 건데 혼자 가려니까 어디에서 잘지, 뭘 먹을지, 코스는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을지 몰라서 거제도 전문 여행사 사이트를 보고 있어요.
그럴 때는 여행사 사이트보다는 블로그를 찾아보는 게 낫지 않아요?
블로그요?
여행사 홈페이지는 보통 자기 회사 상품을 광고하는 곳이니까 상품에 대해 좋은 이야기만 쓰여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사이트는 믿기가 어렵더라고요.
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저는 그럴 때 블로그 글을 자주 찾아봐요. 블로그는 직접 그 맛집에 가서 먹어보고 펜션에 가서 숙박해본 느낌을 쓰니까 더 믿을 수 있더라고요. 내용도 더 자세하고요.
그래요? 그런 글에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모두 쓰여 있나요?
네, 맞아요. 그런데 쿤 씨, 주말에 혼자 여행 가려고요?
네. 요즘 회사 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쌓여서 여행을 갔다 와야 스트레스가 좀 풀릴 것 같아요.
그럼 블로그 많이 검색해서 좋은 여행하고 오세요.
발음. 다음 발음을 잘 듣고 따라하세요.
인터넷에 검색해 보세요. 미리 예약해야 돼요. 곧 익숙해질 거예요. 저한테 연락하세요.
다음 문장을 자연스럽게 읽어보세요.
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인터넷을 검색해 보세요. 그때는 자리가 없을 테니까 미리 예약하세요. 지금은 힘들겠지만 곧 익숙해질 거예요.